네, 교수님, 대한치과교정학회 사단법인 바른이봉사회 유튜브 채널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병원 치과교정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승원 교수입니다.
네, 그럼 제가 임 교수님 모시고 우리 환자분들이 교정치료와 관련되어서 여러 가지 궁금한 점 몇 가지를 대신 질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내용은 투명교정에 관한 내용입니다. 투명교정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교수님께 여쭙니다.
네, 예전에는 이렇게 치아에 브라켓이라고 하는 장치를 붙여서 치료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생긴 말랑말랑하면서도 강도가 있는 투명한 장치를 끼워서 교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투명교정으로 치아가 움직이는 원리는 무엇인가? 그것도 같이 여쭙겠습니다.
네, 투명 교정을 하실 때는 먼저 가상으로 치아 교정을 하는데요. 처음 상태에서 조금씩 치아를 영 점 이삼 밀리미터씩 움직여서 최종 상태가 되도록 만듭니다. 그러면 그 각 단계마다 일 번에서 십 번까지, 뭐 일 번에서 삼십 번까지 이런 식으로 일련의 장치들이 만들어지고 그걸 끼게 되는데요. 일 번을 끼면은 뭔가 이렇게 치아에 압박감이 느껴지고 미는 느낌 이런 게 나거든요. 그걸 한 일주일 정도 끼시면 치아가 그 단계에 맞게 움직여 있게 되고, 그 다음 단계를 끼시면 또 치아가 또 미는 느낌이 나면서 그 다음 단계 이동이 되어 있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쭉 장치를 끼시면서 단계마다 조금씩 치아 이동을 하게 돼서 최종 상태에 이르는 교정 과정입니다.
그럼 투명교정 치료가 일반적으로 브라켓이라고 하는 장치를 붙이는 거에 비한 장단점은 무엇인가 여쭙니다.
네, 투명 교정은 무엇보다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의 기존 장치는 장치가 떨어지거나 와이어 찔림 같은 상황이 생겨서 병원에 오셔야 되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는데, 투명 교정을 하실 때는 그런 일이 좀 덜 한 것 같아요. 하지만 또 이게 단점이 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스스로 빼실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잘 안 끼시고 소홀히 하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목표했던 치아 이동이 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장치를 잘 끼지 않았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교수님께 여쭙겠습니다.
어, 장치를 안 끼게 되면 원래 상태대로 치아가 돌아가겠죠. 일종의 재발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 장치를 다시 낀다고 해도 장치가 잘 안 맞게 되고 장치하고 치아 사이에 어떤 틈이 생기면 자꾸 뭐 뜨는 느낌이 들고 그럴 거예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장치를 다시 만드셔야 되고요. 그럼 또 치료 기간이 길어지게 되는 것이고, 치아는 왔다 갔다 뭐 밀었다 당겼다 자꾸 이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치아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런 투명교정, 뺐다 꼈다 하는 장치로 치료하는 교정치료의 한계는 무엇이 있을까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네, 투명 교정 장치를 잘 끼셨다고 해도 우리가 컴퓨터에서 시뮬레이션 했던 대로 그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치아 뿌리의 이동이 많은 경우가 그런데요. 이렇게 좋은 장치이지만 한계점도 있기 때문에 교정 전문가의 진단과 관리하에 투명 교정 치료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전통적으로 붙이는 교정치료, 브라켓이라고 하는 수단을 이용한 교정치료와 투명교정, 그럼 과연 어떤 게 더 좋은 방법인 겁니까, 교수님?
네, 사실 둘 다 뭐 효과적인 장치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 기존에 우리 치아에 붙이는 브라켓이라고 하는 장치는 수백 년 동안 모든 부정교합의 치료에 성공적으로 이용되어 온 장치예요. 하지만 투명 교정은 널리 사용된 지 수십 년밖에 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최근에는 아주 어려운 부정교합도 잘 치료된 증례들이 보고가 되고 있긴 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붙이는 장치를 쓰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잘 끼지 않고 분실하는 경우가 간혹 있기 때문이고요. 대인 활동이 많으시다거나 남들 눈에 보이는 게 꺼려지시는 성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투명 교정 장치를 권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교합의 난이도에 따라서 또 환자분의 처한 상황에 따라서 교정 전문가와 상담하신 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임소영 교수님 모시고 투명교정에 대한 내용 잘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는 이어서 연세가 드신 중년이 받을 수 있는 중년 교정에 대한 내용을 좀 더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